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의정토크쇼의 임평순입니다. 단군 이래 부모 세대보다 더 가난해진 세대, 또 초고령 사회로 진입하면서 부양비가 더 많아진 그런 세대, 바로 우리 청년들을 대변하는 그런 수식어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어찌 보면 참 우울한 표현 같은데요. 이런 상황을 하나씩 풀어가기 위해서 우리 청년들이 정치판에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경기도의회도 마찬가지인데요. 경기도의회 청년 선도주자 오늘 캠핑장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장민수 의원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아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laughs>
<laughs> 카메라 보시고 멋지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의회 더불어민주당 장민수 의원이고요. 네, 청년을 대표해서 비례대표로 들어왔습니다. 현재는 여성가족 평생교육위원회 위원으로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게 오프닝이 바로 좀 약간 우울한 수식어였어요.
예.
부모 세대보다 더 가난한 세대다. 단군 이래 최초로. 이런 표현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저도 그런 말 많이 들었습니다. 제가 과거에 살아보질 않아가지고 어떤지는 잘 모르겠지만 확실히 요즘 좀 청년들 사이에서는 본인이 노력한 만큼 이렇게 삶을 영위하기가 참 어렵다라는 말을 저도 많이 들었고, 또 저도 지금은 30대지만 20대 때 그런 생각을 덜어 했었기 때문에 확실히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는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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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것을 빨리 좀 타파해서 좀 청년이 살기 좋은 <laughs> 좀 경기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그래요, 알겠습니다.
<laughs>
경기도 의회에 지금 의원님이 92년생.
예, 맞습니다.
그렇죠. 90년대생들이 몇 명 계세요?
지금 민주당에는 5분이 계시고요.
예.
네, 국민의힘에서는 1분이 계셔서 총 6명의 90년대생 분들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거예요. 그죠?
아, 상당히 많은 거고, 그 전 의회죠.
생각보다.
그 전 의회는 90년대생이 한 명도 없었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그 6분이 어떻게 똘똘 뭉칩니까?
똘똘 뭉치기에는 각자 너무 바빠가지고 <laughs> 저희가 카톡방에서 뭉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그런데 뭐 나이로 보면은 뭐 삶이 그렇게 길진 않은데 제가 인터뷰 자료를 보니까 20살 때 대입을 겪으면서 좌절을 엄청 크게 <laughs> 겪었다고 들었습니다.
<laughs> 예. 아니, 저뿐만 아니라 사실 이제 대입 수능 시험을 많은 분들이 보지 않습니까?
예. 예.
네, 거기서 저도 좀 원하는 점수가 2번 연속 나오지 않아가지고 상당히 우울했던 19살과 20살을 보냈던 <laughs> 기억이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2번 떨어지고 삼수하신 거네요?
삼수를 원래 하려고 했었는데 심지어 준비도 했었고요.
예.
근데 이제 부모님이 삼수는 좀 반대를 하셔가지고 제가 이제 그러면 저는 점수 맞춰서 가는 거는 싫다. 그래서 그럼 이제 대학을 가지 않고 대학을 잠시 보류하고 제가 하고 싶은 거를 좀 찾겠다.
네.
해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좀 다이나믹한 삶이 펼쳐집니다.
어떤 다이나믹한.
영화관 아르바이트도 해보고, 뭐 서빙 아르바이트도 해보고, 뭐 독서실 총무도 해보고, <laughs> 캐셔도 해보고, 뭐 많이 해봤거든요.
음. 아, 다 해보셨네요.
그런 다음에 이제 회사도 물류 일을 하는 회사를 들어갔어요.
예. 음. 예, 예.
그래서 이제 막 지게차도 운전하고 큰 물류 창고 있지 않습니까?
아.
큰 물류 창고에서 이제 박스도 정리하고, 그렇죠.
예, 예. 상하차.
상하차.
어.
아주 네, 쉽지 않은 일이지만 예, 그런 일도 좀 해보고 20대 초반에 들어가서 그래서 좀 많은 것을 느끼게 됐죠.
쉽지 않죠. 어.
예.
어떻게 좀 인생이 좀 그때 좀 커졌습니까? <laughs>
되게 많이 트였던 것 같아요.
어.
그동안 대부분 이제 대학을 가서 뭐 졸업을 해서 회사에 들어가고 뭐 이런 루트의 삶을 대부분 이야기하는데 그 외의 삶도 사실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음.
그런 분들의 삶을 제가 직접 체험해 보면서 한편에서는 벽도 느껴보고 또 한편에서는 보람도 느껴보고 또 그런 분들의 어떤 철학도 저도 느끼게 되고 그러면서 많이 성장하게 됐던 한편이었습니다.
음. 어. 음. 그러다가 26살에 늦가기 대학생이 됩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편입으로 25살에 이제 노량진에서 1년 동안 이제 고시원에서 공부를 하고 26세 이제 대학을 들어가게 됩니다.
예. 아. 예.
예.
굳이 대학에 간 이유가 뭐예요, 그때?
두 가지 측면이 있었어요. 첫 번째는 이 대한민국에서는 20대 초중반으로 살았었을 때 대학생이어야만 할 수 있는 경험들이 은근히 있는 거죠. 대외 활동들부터 비롯해서 하다못해 뭐 봉사활동들도 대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프로그램들이 참 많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일차적으로 좀 있었고요.
음. 어. 예, 예.
두 번째는 사회생활을 하면서 제가 이제 고졸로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네.
근데 우리가 뭐 대학을 나온 사람과 나오지 않은 사람 이 두 가지만 있는 게 아닐까 싶은데 실제 들어가 보면 되게 세분화가 돼 있더라고요.
음.
저는 이제 인문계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들어갔잖아요. 근데 이제 취업을 우선해서 들어가는 뭐 마이스터고 출신 분들이라든가 이런 분들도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분들하고도 또 차이가 있고, 또 대졸이라고 하더라도 뭐 4년제를 나왔는지 또 2년제를 나왔는지 뭐 서울에 있는 대학을 나왔는지 뭐 이런 것들에 있어서도 좀 뭔가 보이지 않는 벽들이 좀 있고, 그러니까 그런 것을 그냥 순응하면서 살 수도 있었지만 그래도 한번 도전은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에 대학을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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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큼 또 열심히 공부하면 또 다른 세계가 열린다. 그런 것도 한번 그 벽을 통해서 느낀 것도 사실인 거죠.
그렇죠. 예.
그리고 또 세월호 참사를 또 목격하면서 또 대학을 한번 진학해야겠다 이런 생각도 한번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왜냐하면 이제 그게 제가 2014년도 23살 때 있었던 일인데요.
예.
진짜 그 일을 하고 있는 도중이었는데 막 난리가 난 거예요.
예. 음.
와, 뭐 그런 게 있다고 하면서 이제 회사 사무실에서 TV가 있지 않습니까?
아유, 난리 났죠, 그때.
그 TV에 보니까 막 배가 막 이렇게 되고 있어요.
음.
<laughs> 그래서 뭐지?
예.
근데 처음에는 한번 구조가 다 됐다 이런 이야기가 나왔었잖아요.
네네.
그래서 아, 다 됐다. 이제 일하러 가자. <laughs> 그랬는데 일하면 또 보니까 아닌 거예요.
네. 네, 맞아요. 아.
그래서 또 그런 또 참사가 일어나고 비극이 일어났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때까지만 해도 저도 이제 입시에 실패를 해서 아, 우리나라가 좀 이 청년이 살기가 참 힘들구나. 사회 구조적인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왜 개선이 되지 않지? 이런 의문들은 있었지만 또 이게 살다 보니까 그냥 뭐 수능하면서 또 살아야지라는 생각이 또 들잖아요.
음. 음.
근데 과거에 제가 그렇게 느꼈던 뭔가 문제의식들이 그때 좀 많이 일어나더라고요.
아, 그때 좀 터졌군요.
아, 이건 진짜 문제가 많다.
어.
이게 단순히 그냥 그 사람의 뭐 입시를 넘어서서 이제는 생명까지도 이 사회 구조적인 어떤 문제로 인해서 좀 그렇게 되는 것은 좀 아니다 싶어가지고 그때부터 좀 더 이런 시각에서 바라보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던 것 같고 대학 진학의 어떤 일부분의 계기도 그런 부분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이력을 보니까는 그때 입당 시기도 딱 그때예요.
맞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대학 진학과 동시에 <laughs> 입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야, 신기하네요. 그럼 그때 그 같은 마음으로 정치를 한번 내가 해봐야 되겠다. 꼭 정치인이 아니라 정치 쪽으로 한번 가서 내가 좀 사회에 좀 입김 좀 내보고 싶다.
네.
이런 마음이 드신 거네요.
그렇죠. 이제 대학 진학과 동시에 좀 이런 사회적 활동을 좀 해봐야겠다.
어, 어. 예, 예.
그리고 목소리를 좀 내봐야겠다.
음,
그러니까 되게 미미할지 모르겠지만 필요한 곳이 있고 필요한 역할이 있으면은 좀 작은 역할이라도 좀 해봐야겠다는 생각을 그때 이제 가지게 되었고 대학 진학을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이 좀 확고해졌고요.
음, 음. 네. 음.
그래서 대학에 들어가자마자 하필이면 시기가 3월에 제가 입학을 했는데 3월에 탄핵이 <laughs> 되시고 5월에 선거가 딱 된 거예요.
예. 아,
그래서 좀 더 내가 어차피 대학 들어왔으니까 좀 더 활발하게 해봐야겠다 해가지고 그때 이제 자원봉사자로 이제 제가 직접 전화해가지고 들어갔습니다.
예, 예. 예. 어, 어, 어. 전화해서 저 좀 당에 좀 대학교 1학년인데, 아, 3학년으로 대학생인데,
편입은 3학년으로 들어가긴 하는데요. 이제 대학생인데 좀 활동을 해보고 싶다.
어,
뭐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느냐. 전화를 하니까 막 이렇게 막 연결 막 돼요.
예.
그래서 이제 대학생 자원봉사단이라는 데가 있었는데 거기에 이제 소속이 되면서 되게 처음 이런 활동을 처음 시작하게 된 거죠.
어, 네네. 음. 어, 어찌 보면 그때 참 대한민국 정치에서 약간 젊은이들이 많이 좀 영입될 때, 그때가 그때예요?
그때 한창 이제 영입도 많이 되고 목소리도 많이 내고 정치에 관심이 한창 이 20대들을 중심으로 많이 일어났었던 시기였었죠.
한창. 예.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굉장히 그때는 재밌었어요.
예. 어,
뭔가 우리가 이야기를 하고 사람들이 막 들어주고 그리고 그게 막 반영되는 게 체감이 되니까 정치적 효능감이라고 하죠.
네네. 음. 네네네.
그런 효능감을 좀 많이 느꼈던 한 해였죠.
그렇죠. 청년 정치라는 게 대단한 명성을 얻는 것도 아니고 뭐 돈을 막 버는 것도 아니고, 그죠? 무료잖아요. 약간 당 활동하는 게.
그럼요.
돈 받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많은 분들이 되게 잘 모르시는 부분들이 많아요.
예.
그러니까 제가 이제 당 안에서 뭐 대학생위원회, 뭐 지금은 청년위원회 이런 활동을 하는데 다 뭔가 활동비가 나오는 줄 아세요. 너 위원장이잖아.
돈 받는 거 아니야? 월급 받는 거 아니야?
그럼 뭐, 그쵸.
예.
그런 인식을 많이 하시는데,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예.
오히려 직책당비라고 해가지고 <laughs> 평당원보다 당비를 더 많이 냅니다.
네네. <laughs> 돈 더 내야 돼요?
<laughs> 예, 맞습니다.
<laughs>
당대표도 돈을 훨씬 더 많이 내고요.
그래요?
예. 뭐 우리가 흔히 보는 뉴스에 뭐 대변인, 뭐 원내대표 이런 분들은 당비를 엄청 많이 내십니다.
예, 예. 나는 돈 더 받는 줄 알았는데.
다 그렇게 생각하십니다.
<laughs> 네네.
그래서 그거 딱 제가 말씀드리면 그럼 왜 해? <laughs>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래도 그 당직을 맡고 그 당직에 맞는 어떤 활동과 어떤 또 메시지를 냈었을 때 그만큼의 어떤 사회적 변화를 또 이끌어 나갈 수 있는 동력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 거죠.
예. 네네. 근데 또 어찌 보면은 또 청년들은 돈이 없잖아요. 그 당에서도 청년 정치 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활동비 좀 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
예, 예.
<laughs>
근데 이게 저도 100번 공감하는데요.
돈 안 버는 사람들 많잖아요. 예, 예.
많죠. 더욱이 이제 전업 활동가라고 하죠. 당내 활동가를 하려고 하면 사실 어떤 직장 생활과 병행하기도 조금 애매하고, 그리고 뭐 아르바이트라든가 이런 거 하기도 사실 좀 애매하거든요.
예. 어렵죠, 어렵죠.
그래서 그런 좀 바뀌는 게 좋은데, 사실 이게 좀 정당법이라든가 우리 공직선거법이 상당히 빡빡합니다.
아, 다 바꿔야 돼요, 그거? 아.
그래서 좀 쉽지 않은 면이 있는데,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이것도 그 의지도 있어야 돼요.
예.
그 당의 의지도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잘 이렇게 좀 할 만한 의지가 아직까지는 좀 없어서.
알겠습니다. 순수하게 난 안 바꿔 하겠다, 그냥.
그래서 그냥 현재까지는 선의로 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제 좀 차후 천천히 이제 바꿔나가야 하는 과제 중에 하나죠.
<laughs> 예. 그래요. 알겠습니다. 참 어떻게 보면은 젊은 나이부터 쫙 해가지고 좀 정치에 정도를 걸어오고 있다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는데 그래도 쉽지 않았을 거예요. 그나마 정치인으로서 나의 좀 멘토 어떤 분이 있을까요?
제가 이런 어떤 사회 문제에 관심을 갖게 되고, 우리가 어떻게 좀 나아가야 될까라는 고민을 했었을 때 저는 이제 노무현 대통령님의 여러 가지 영상들을 좀 봤어요.
네.
그분이 대통령이 되기 전과 대통령이 되는 과정, 그리고 대통령이 되고 나신 후에 여러 가지 영상을 보면서 상당한 인사이트와 좀 깨달음을 얻었는데, 특히나 이제 가장 제가 인상 깊었던 건 이제 노무현 대통령이 처음 국회의원이 되시고 하신 그 국회 연설이 있습니다.
네. 유명한 연설이죠.
예, 유명한 연설이죠.
예.
되게 심금을 울리더라고요.
어떤 부분이?
그리고 노무현 대통령께서 이제 사람 사는 세상 이어야 되지 않느냐라는 것을 대선의 슬로건으로 내세웠던 어떤 그 근간이잖아요.
사람 사는 세상.
그것을 하면서 아우 진짜 사람 사는 세상이었으면 좋겠다. 우리가 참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많지만 그런 어려움들을 다 감수해서라도 우리가 더불어 사는 사회 하면서 좀 그런 것들을 그때 말씀을 88년도에 하셨는데 아직도 그게 100% 우리 이루어졌냐라는 질문을 던졌을 때 아직 다는 안 됐구나라는 생각을 들면서 제가 있는 자리에서 위치에서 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그냥 깨어있는 시민이라고 하잖아요. 깨어있는 시민으로서 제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를 고민했었던 시기였었죠.
그때 그 연설이 지금의 의원님을 있게 했네요.
네, 맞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때 연설을 제가 좀 살짝 좀 갖고 와봤거든요.
아우, 감사합니다.
자, 한번 보시고 의원님께서 한번 감정이입을 하셔서 낭독을 해주시면, 연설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상당히 떨리네요.
예.
예, 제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사회는 더불어 사는 사람 모두가 좀 먹는 것, 입는 것 이런 걱정 좀 안 하고 더럽고 안 입고 온 꼬라지 좀 안 보고 그래서 하루하루가 좀 신명나게 이어지는 그런 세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만일 이런 세상이 좀 지나친 욕심이라면 적어도 살기가 힘이 들어서 아니면 분하고 서러워서 스스로 목숨을 끊는 그런 일은 좀 없는 세상, 이런 것이라야 생각합니다.
아, 참, 이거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아마 이 연설을 다 기억하실 거예요.
맞습니다.
더불어 사는 삶, 이게 참 사람 사는 세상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청년 정치하면서 보람된 기억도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아, 보람된 기억은 뭐 하나 좀 예를 들어 드리자면 저희가 대통령 선거 때 이제 많은 분들이 기억하시는 이제 청년 탈모 공약, 예.
예. 네. 아, 기억나죠.
이제 뽑는 것이 아니라 심는 겁니다. 이런 밈을 만들어냈던 레전드.
<laughs>
<laughs> 뽑는 게 아니라 심는 겁니다.
뭐라고요? 다시 한번? 뽑는 게 아니라 심는 겁니다.
예,
아, 굉장히 중의적인 표현도 있네요. 많이.
그렇습니다.
예.
뽑으면 안 된다.
<laughs>
그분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금지어가 뽑는다 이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상당히 커뮤니티도 굉장히 들썩들썩했던. 근데 그게 굉장히 작은 계기에서부터 시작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청년들에게 어떠한 좀 피부에 와닿는 정책이 필요하겠냐라는 말을 이제 좀 전방위적으로 좀 우리가 취합을 했었고, 그거를 이제 어떻게 보면 게시를 했었고, 저희가 그때 청년들을 위한 어떤 청년 공간을 만들었었거든요.
음, 음,
거기에 이제 대선 후보께서 오셔가지고 몇 가지를 이렇게 보시더니 아, 이거는 참 좋은 공약 같다 라고 한마디 하니까 갑자기
음. 어. 우르르르르르.
반영이 돼가지고, 근데 그게 만약에 일반 청년들이 봤었을 때 공감이 안 됐었으면 아무리 대선 후보가 이야기했었어도 그냥 그때만 쫙 하고 사라졌을 텐데, 그만큼 이게 청년들의 특히 20대 남성, 30대 남성들의 <laughs> 가슴을 파고드는 어떤 그런 공약이었구나.
예. 어. 아.
그래서 그런 뿌듯함이 좀 있었죠.
어.
아, 우리가 그래도 역할을 했구나.
어.
네.
그게 처음에는 그 공약이 나왔을 때 사람들이 이게 뭐야 이랬어요. 그런데 이게 대한민국의 천만 탈모인들이 <laughs> 신금을 울리고 특히 청년 탈모인들이 이렇게 많구나.
네네. 그럼요.
탈모가 뭐 유전이 아니라 질병일 수도 있구나.
맞습니다.
이걸 새롭게 인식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었거든요.
그래도 저는 이게 뭐 전체적으로 들썩거릴 만한 공약일까라는 생각은 있었는데 막상 이게 딱 하니까 남성분들도 있었지만 생각보다 여성분들도 고민을 가진 분들도 있었었고, 또 그 과정에서 저희가 또 이제 간담회를 통해서 많은 분들의 이야기를 또 들었죠.
예, 예. 아.
아, 들으면서 이게 진짜 필요하구나 했는데 사실 저 대선 결과가 이제 저 차원에서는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아서 좀 안타까운 면은 있습니다만 그래도 그런 경험이 계속 쌓이고 또 다양한 부분에서 또 영향을 발휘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laughs> 예. 어쨌든 그 탈모 공약이 우리 장민수 의원님이 그 청년 그 정책단에서 나온 그 아이디어였군요.
네네, 맞습니다. 저희가 그거를 이제 실무적으로 이제 설계를 다 해가지고 진행을 했던 거죠.
이야. 그걸 대표 공약으로 이렇게 후보가 선정됐을 때 기분이 어땠어요?
아, 이게 꿈인가 <laughs> 생신가.
아, 이게 되는구나.
왜냐하면 그런 시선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청년들이 뭔가 이렇게 복작복작해서 이렇게 내면 아직은 좀 메인으로 채택하기에는 조금 쉽지 않은 그런 면들이 사실 없잖아 있거든요.
아, 예.
약간 유리천장 같은 게 조금 있는데 그게 약간 해소된 느낌?
그렇죠, 그렇죠. 예. 정치는 어찌 보면 증명해 나가는 과정인데 그걸 증명했던 아주 큰 결과물이었네요, 사실은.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야, 저는 그 지난 선거 과정을 이렇게 보면은 옛날에 그 대선 그 구호 중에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이제 저녁 있는 삶이라는 구호하고 이번에 탈모 공약이었거든요.
아, 유명하죠.
<laughs> 아, 그 대표적인 두 개 중에 하나가 우리 장민수 의원님 작품이었구나.
아, 뭐 저 혼자 만든 건 아니고요.
아, 그게 같이.
예, 저와 같이 활동했었던 많은 청년들의 피땀 눈물이 <laughs> 들어가 있는 결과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laughs> 여러분 뽑는 게 아니라 심는 겁니다.
맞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어쨌든 이런 청년들 겨냥한 틈새 공약으로 여러 가지 막 인기를 또 해가지고 활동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비례대표로 선출이 되신 거예요. 청년 비례대표만큼 청년들의 문제 고민 많으실 것 같은데 요즘 어떤 내용을 가장 고민하고 계세요?
청년 지원 사업단이라고 해서 있습니다.
예, 예, 예. 네.
있는데 조금 아쉬워요.
왜요?
그만큼의 역할을 수행하려면 사실 뭐 좀 인력도 인력이거니와 어떤 예산의 규모라든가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뒷받침이 좀 되어줘야 되는데 사실 경기도가 작은 대한민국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리고 항상 경기도가 하는 여러 가지 우수한 정책들이 또 대한민국의 또 정책이 되고 타 지자체의 모범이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근데 이 청년 중간지원 조직만큼은 조금 그 위상과 좀 맞지 않는 좀 소규모로 좀 있는 게 있어요. 일선에서 고생하시는 청년 또 그 종사자분들도 많은데 좀 더 이거를 확대해야 된다.
예.
그리고 확대 개편해서 이 광역 단위에 맞는 기능이 온전하게 좀 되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럼 어떻게 좀, 혹여 경기도 인구가 1,400만이에요.
맞습니다.
1,390만, 1,400만이 넘어가고 있는데 더 큰 규모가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점점 좀 확대가 되고 있나요, 그러면?
예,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확대가 되기 위한 이제 노력들을 많이 맞습니다.
예산도 많이 또 짜야 되고.
하고 있는데 처음에 시작을 할 때 그런 것들을 좀 염두에 두고 시작을 했어야 되는데 청년 정책이 좀 빠르게 발전되다 보니까 이 정도까지는 좀 생각을 못하고 처음에 좀 시작이 된 게 있어요.
예. 예. 아. 예, 예.
설계가. 그래서 그것을 조금 전면 재구조화를 전 해야 된다고 하는 입장인 거고 어떤 형태로든 지금보다는 확대 개편이 필요하다라는 점을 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예. 상임위는 아까 여성가족, 예.
맞습니다.
어떤 여성가족 평생 교육위원회.
여성가족 평생교육위원회입니다. 교육위원회. 예.
요즘 어떤 거 가장 고민이세요?
저는 1인 가구가 요즘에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굉장히 빠르게 확산이 되고 있어요.
네.
항상 뭐 1인 가구 하면은 야, 그거 어차피 청년들이 혼자 자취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닙니다.
네.
이게 중장년 <laughs> 1인 가구도 은근히 많아요. 근데 우리가 아직 그 1인 가구를 가족의 형태로서 받아들이는 거는 그렇게 막 준비가 되어 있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전통적인 가족의 형태는 아무래도 4인 가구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아니면 3인 가구.
네.
근데 1인 가구에 대한 것이 사실 한 10여 년 전부터 늘어날 것이다 라는 생각은 많이 했지만 그게 생각만 하고 <laughs> 그거에 대한 대비가 그만큼 되어 있지 못했어요.
네. 네.
그래서 작년에 행정감사 때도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쉽다.
음.
경기도가 지금 1인 가구 수가 가장 많은 지자체가 되었다. 당연히 타 지자체에 비해서 좀 더 기민하게 움직여야 되는데 그런 준비를 좀 더 서둘렀으면 좋겠고 서두르기만 하지 말고 탄탄하게 준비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지금 올해 관련된 조례도 좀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음. 음. 네.
시스템을 좀 잘 조망할 수 있도록 또 관련 어떤 기관도 좀 만들고 그래서 그런 것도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저희 도청에서도 관련해서 문제의식을 같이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조금씩 개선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예. 어. 제가 이제 1인 가구거든요.
아, 여기 또 당사자가 계시네요.
<laughs> 어떤 정책이 필요한 거예요? 쉽게 예를 들어서.
되게 다양하잖아요. 그러니까 좀 노년 1인 가구 같은 분들은 어떤 병원을 가는 부분이라든가 필수적인 복지 서비스를 받는 부분에 있어서 애로사항이 좀 많습니다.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음. 음.
그래가지고 올해 경기도에서 약간 시범 사업으로 도입이 된 게 이제 병원 안심동행 서비스라고 해가지고 그런 1인 가구의 중장년층을 대상으로 해서 이렇게 같이 병원에 동행까지 하는 과정도 이제 하고 있고요.
음. 아. 네네네. 음.
특히 여성 1인 가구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안전, 뭐 호신용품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이제 저희가 키트 형태로 제공을 하는 정책을 이제 시행을 하고 있고요.
아. 아, 예, 예. 어. 또 안심 거리도 좀 만들고, 귀가 거리 이런 것도 만들고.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1인 가구 분들이 가장 이제 좀 하는 게 이제 네트워크에 대한 좀 아쉬움들이 있지 않습니까?
어. 저 외로워요.
<laughs> 아, 그러니까요.
<laughs>
이게 꼭 뭐 외롭다고 하면은 뭐 꼭 그 연애를 생각하는데, 그렇죠.
아니, 이상하게 말고 진짜 인간적으로 외롭다고요.
연애가 인간의 관계성을 형성하는 게 굉장히 이제 기회가 적어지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여기 눈물 나잖아요. 이거 말하니까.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런 계기들을 좀 많이 만들어주는 것.
아, 예, 예.
이런 다양한 형태의 어떤 문제의식 속에서 하나하나씩 좀 나오고 있는데요.
음, 음,
이게 지금은 좀 이렇게 좀 파편화돼가지고 좀 이렇게 있는데 어느 정도 이게 좀 자리가 잡히면 시너지가 날 수 있게 좀 그렇게 만들어져야 되지 않나?
네. 음,
그리고 그런 것을 뒷받침할 수 있는 제도적 개선이 필요하지 않나?
음, 네네네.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 생각 못했는데 여러 가지 또 1인 가구에 대한 정책들이 필요하네요. 또 각 지역 지자체마다 또 특성에 맞는 또 조례도 많이 필요하고, 야, 이게 관심이 가니까 또 그렇게 또 보이는군요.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아, 좋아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내 인생의 인문학 시간입니다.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인문학 하면 뭐 시도 있고 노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나의 좌우명도 있고 어떤 말씀을 좀 해주시겠습니까?
예, 예. 정치인이 되고 나서 생각한 사자성어가 하나 있고, 예, 그리고 정치인이 되기 전에 이런 여러 활동을 하면서 좀 생각했던 사자성어가 있는데, 먼저 사목지신이라는 사자성어입니다.
사자성어. 사목지신.
위정자가 이 백성들에게 약속을 무조건 지켜야 된다라는 의미예요. 이제 정치에 대한 불신이 아직도 많고 정치인에 대한 불신이 아직 많은데, 결국에는 말과 행동의 어떤 미스매치를 국민들이 많이 보다 보니까 그런 일이 많이 발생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쉽진 않겠지만 그런 간극을 좀 줄여나가서 좀 신뢰를 받을 수 있도록 해야 되지 않을까.
네, 네. 음, 음, 음.
저도 한 사람의 정치인으로서 당연히 노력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네.
그리고 정치인이 되기 전에는 저 진인사 대천명이란 말을 제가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laughs>
아니, 92년생 나와서 <laughs> 내 인생 인문학 왜 이렇게 더 올드해요?
그런 편견을 깨야 됩니다.
<laughs> 아, 이것도 역발상이군요.
<laughs> 아, 그럼요. 그럼 청년이 항상 통통 튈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아.
<laughs>
<laughs> 어쨌든 예.
예, 그래서 사목지신과 진인사 대천, 예,
사목지신, 예, 예. 진인사 대천명. 아유, 오늘 장민수 의원님과 아주 청년다운 인터뷰, 통통 튀는 인터뷰 잘 했습니다. 혹시 이 방송을 보시고 처진 어깨가 있으신 우리 경기도 청년이 있다면 쫙 펴고 활발히 활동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의원님 화이팅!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화이팅! <laughs>
자, 의정 토크쇼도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청년 의원과 함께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캠핑장 오늘 문 닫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